오늘 아침에 비가 좀 와가지고 이렇게 땅이 다 젖었네요. 주말에 이런 날씨는 좀 별로 좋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쭉 가면은 한 10분 동안 걸으면 슈퍼마켓이 나옵니다. 보시면 다 왔습니다. 지금 한 군데로밖에 못 들어가요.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저 정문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안에 샤오미도 있는데 샤오미는 전동 칫솔 있더라고요. 그거 한번 하나 사볼까 생각 중입니다. 좀 이따 가볼게요. 동남문. 여기서 QR코드를 찍고 들어간다는 거를 찐도를 눌러줘요. 그리고 들어가서 경비 아저씨한테 보여줘야 돼요. 지하로 갈 겁니다. 지하에 가서 슈퍼마켓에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지하로 내려갑니다. 온 김에 밥까지 해결하고 가겠습니다. 그냥 또또 rice noodle 또또 미시엔 먹고 가겠습니다. 중국을 알고 싶나? 그럼 나만 따라와.
A few moments later.
미시엔이 나왔습니다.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면 들어있고, 이거 뭐지? 白菜도 들어가 있고, 계란, 닭도 들어가 있네요. 닭고기, 소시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소시지입니다. 중국 소세지. 카메라 감독님 맛있다면서요. 닭도 들어있고 면을 추가로 넣겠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제 갈 겁니다. 슈퍼마켓으로 go go! Q 아이스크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DQ 한국에도 있다고 하네요. DQ 아이스크림입니다. 안에 오레오가 들었고 바삭한 과자가 밖에 있습니다. 정말 맛있어요. 앞에 카트가 있네요. 카트를 들고 갑시다. 한국 거도 파네요. 비어뜨 12원입니다. 이게 군대에서 많이 먹었었는데. 바나나 우유도 팔고요. 한국에 한 1,000원 정도면 먹는 걸로 알고 있는데 16원이면 한 2배 정도 파네요. 설 우유도 있습니다. 셔월 뉴나이. 이렇게 김치는 요런 한 통에 17원 9원, 거의 한 30원 정도 합니다. 얼마 안 하네요. 요걸로 하나 사겠습니다. 19원입니다. 19원. 라면에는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에 6.5원이면 거의 한 1,000원 정도 하네요. 여기 블랙 신라면까지 있습니다. 블랙 신라면 51원이나 하네요. 51원. 4개 251원. 와우. 중국에서는 제일 많이 먹는 게 요겁니다. 홍샤오 뉴로면 5개에 14원, 6. 와, 39원밖에 안 하네. 하나 사야겠다. 어우, 좋아 보이는데. 치약도 하나 사봐야겠다.
52.8块。